내 안에, 내 내면 세계 안에 있는 이 그림과 지도를 바꾸지 않고 내 바깥의 지도를 바꿀 수 없어요. 중요한 거는 내 모든 환경은 다 내 마음의 작품이에요. 내가 만든 거예요. 내 마음이 만들어낸 거예요. 이 영을 바꿔야 돼요. 이 영을 바꿔야 우리의 환경이 진짜 바꿔지는 거예요. 근데 내면은 바꾸지 않고 바깥에 있는 것만 자꾸 바꾸려고 한단 말이에요. 우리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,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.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그렇게 창조하신 거예요. 여러분의 마음이, 영과 그 혼이 결합되는 여러분의 마음이 모든 것을 창조하는 창조의 근원이 되게, 생명의 근원이 되도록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거예요. 여러분의 정체성은 바로 이 하나님의 생명이에요. 아멘. 여러분이 구원받고 거듭난 사람인 줄 믿습니다. 여러분이 뛰어나고 여러분이 능력 있고 여러분이 돈 많이 벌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과 내가 내 안에 임한 예수 생명을 얼마나 내 인격 속에서 살아내고 내 인격화해서 내가 예수님을 닮은 사람. 우리가 영 안에 있으면요, 이 영으로 말미암아 창조의 능력이 와요. 모든 만물은 다 영으로 창조된 거예요. 말씀으로 창조된 것이 영으로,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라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말씀과 영은 하나예요. 우리도 이 무한대의 주님과 하나 되어서 여러분의 운명, 여러분이 살고 있는 삶의 그 한계들을 좀 이 영을 의지해서 뛰어넘기를 원하세요. 여러분은 할 수 없지만 여러분을 창조한 하나님이신 그분은 여러분 안에서 얼마든지 그걸 뛰어넘게 할 수 있어요. 안 되는 것을 되게 할 수 있어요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여러분, 기도가 응답되기 원하는 사람들은 잘 들으세요. 기도하고 구한 것은 어떻게 해요? 받을 줄로가 아니에요. 받은 줄, 이미 받은 걸로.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하고 구할 때 응답 받는 사람은 누구요? 이미 받은 것이 내 내면 세계 속에 와 있어야 돼요. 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사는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, 이 세계와 땅과 모든 만유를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다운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근데 여러분이 믿음의 말을 하고 선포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스릴 때 여러분의 운명이 달라져요. 여러분, 오늘 정말 이 질병이 여러분의 발 아래 다스려지는 것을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. 영적인 사람은 생각의 중심이 말씀에 의해서 우선적으로 돌아가요. 이게 내 정체성이야. 이게 나야. 오늘 우리는 정복하는 사람, 이 운명을 다스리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나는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다. 하나님의 모든 권세가 내 입에 있다. 내가 명하는 대로 세상이 움직여진다. 내 운명을 다스린다. 할렐루야.